2층에다 힐 밴 좀 던져줘.
방벽 쳐봐. 힐 밴 넣게. 들어가 봐. 여기 들어가. 바로.
2층 가라고.
와, 방벽인데 쟤네?
어?
야, 쟤네 방벽 친다. 힐 밴 던졌다.
자리야랑 시그마였지? 솔저는. 자리야가
힐 밴 조금 있는데. 까비?
여기도 웬만하면 내려가지 마.
몰라.
야, 겐지야, 그건 좀 심하지 않니?
알갈.
야, 이 시프트를 빼버리네, 미친 새끼 이거.
뒤에
아, 겐지 씨, 저 솔저를 못 잡았어.
들어올 수 있나? 나이스. 그러게. 우리 갔는데.
사람이 아니모이다.
아, 뭐야. 힐 밴 안 들어왔어.
불사 뺐다.
Nice.
와, 솔저 뭐야, 솔저 뭐야, 솔저 뭐야, 솔저 뭐야, 솔저 뭐야, 솔저 뭐야. 어, 너 어디 있니? 거기 있구나. 우리 다 죽었는데?
Heal ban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오!
아, 진짜. 오케이, 비트 뺐다. <laughs> 이 게이득.
나이스.
<laughs>
에이드.
야, 여기서 죽어주면 게이득 아닌데, 얘들아.
나 올라가야 되거든?
올라가. 아예 힐 안 줘도 돼, 내가 올라가.
아, 겐지를 줘야 되나?
자기가 잘나는 거 보니까 주자. 내가 띄워줄게. 뭐야, 이거. 뒤졌는데, 나? 친구야? 왼쪽에.
어. 너가 안 보여.
아, 못 잡아. 바티스트 있다, 야.
나이스. 알갈. 와, 개쩔어, 진짜. 알갈.
네가 판단해라. 이 겐지 판단 못하는 거 같아.
써야 돼. 피 있어, 이거. 올라가면?
겐지 그냥 딱 뻥 줘버리고 막 해도 돼. 왜 자탄 쓸 것 같아, 이제. 자탄 그러면 한번 내려가서 봐봐. 나오질 않네.
없어졌다.
왜 저렇게 죽어줘. 이제 가야지.
아. 와, 저 병신 저거 자리야를 썰고 있네. 미친 새끼 진짜. 너무한 거 아니냐?
어딨냐?
나 죽었어.
미안.
내가 뒤에 노릴게. 아, 비행기 안에 들어가자. 힐 한 번만.
어디서? 아, 밑에.
Nice heal ban. 아, 싸게 막았다.
그러게. <laughs> 잘 막았다, 야. 니공으로 막았다, 야. 제 공으로 하죠? 성공함. <laughs> 성공함.
<laughs> Heal ban nice. Carry.
아, 이거 비행기 못 올라가나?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? 오, 올라갔다.
일단 빨리 바닥에다가 빨리 써야 돼. 힐 밴 딱 돌리려면.
아이고, 썼는데. 아니다, 지금 자방 뺐다.
아이씨, 밀었어 이 새끼.
저.
잡았다. 솔저 아무것도 못하게 찡. 저 새끼는 꼭 저기 가서 뒤지네.
<laughs> 자방 되게 잘 뺀다. 어? 나이스 브리기테.
이거 라인 혼자인데. 나이스. 아, 저게 피 맞네? 잡았어. 라인 언제까지 하게? 나가버리네.
아, 나 왜 이렇게 못하지?
겐지 한 번 더 믿어줄까? 아이, 믿지 마라 씨발.
어, 믿어줘, 믿어줘.
<laughs> 저 새끼 못 믿겠어 씨부레.
어? 믿어줘, 믿어줘. 야,
병신. 아, 이제 너무한 거 아니냐 쟤네들?
피했는데, 까비?
겐지 뽕 줘버려라 그냥. 들어가지라. 박밀 수면 다 뺐다 야. 가라.
뒤에 호그 간다.
병신아. 잡았다. 겐지야 도망쳐. 잡았다나. 그렇지. <laughs> 아이, 겐지 졸라 어설프네 이 새끼. <laughs> 와, 와, 저 미친.
또 뒤져, 또.
야, 호그하면 던진다는 게 상대 호그도 마찬가지였어? 해당되는 거였어?
또 이게 죽냐?
뭐야? 아, 저 뒤를 노리러 갔구나. 아, 뒤로 뺐어? 아, 저 겐지. 힐 밴 각 좀 봐줄래?
지금 잡아줄래?
못 봐주는구나. 아, 씨발.
아이고. 아, 저기 젠야타 맞아.
밑에 있던 애 누구냐? 아, 망했네, 이거.
아, 재웠는데.
솜브라 던졌다.
나이스.
너 따라갔다.
와, 재웠다.
오오오오오오오.
재웠다.
오, 씨부레. <laughs> 와, 존나 잘 죽는다.
와, 초월 없이 막았다. <laughs> 싸게 막았다. 씨.
오, 씨부레. 와, 다행이다. 살았다.
아, 뭐야? 잘못 던졌다.
어떻게 살았노? 저 비행기 위에요.
남은 시간 30초.
결국엔 어디다 뺐냐, 이 새끼.
아, 아. 호그 1배. 어디야?
아, 야야, 비행기 안에.
비행기 안에 뭐 있다. 내려올래?
잡았어.
자. 와, 겐지 한 번 재웠다.
<laughs>
오, 혼자 불탕, 혼자 불탕. <laughs>
최고의 플레이. 동시 처치.